사회문화현상의 탐구. 사회문화현상은 자연현상과 어떻게 다를까? 사회문화현상의 의미. 일상생활 속에는 다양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이 공존한다. 예컨대 우리는 집을 나서기 전에 날씨를 살펴본 후 비가 내리면 우산을 챙기고 기온이 낮으면 따뜻한 옷을 껴입는다. 여기서 비가 내리거나 기온이 낮아지는 등과 같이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을 자연현상이라고 한다. 반면 집을 나서기 전에 날씨를 살피고 우산을 챙기거나 따뜻한 옷을 껴입는 행위처럼 인간의 의지와 행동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을 사회문화현상이라고 한다. 이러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은 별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서 자연현상이 사회문화현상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반대로 사회문화현상이 자연현상에 영향을 주기도 한다. 꽃이 피는 것은 자연현상이지만 사람들이 꽃 축제를 벌이고 즐기는 것은 사회문화현상이다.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의 상호작용. 한파라는 자연현상으로 인해 겨울용품 수요 급증이라는 사회문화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화석연료의 과도한 사용이라는 사회문화현상 때문에 지구온난화라는 자연현상이 일어나기도 한다. 사회문화현상의 특성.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계절에 따라 날씨가 바뀌듯이 자연현상은 인간의 의지나 가치 판단과 무관하게 존재하므로 몰가치적이다. 하지만 사회문화현상은 인간의 의도와 가치가 내포되어 있어 가치 함축적이고 자연현상과는 달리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 라는 당위적인 규범도 작용한다. 예컨대 우리가 웃어른에게 높임말을 하거나 병든 부모를 돌보는 행위 등은 인간의 의도가 담긴 가치 함축적인 현상이며 마땅히 따라야 한다고 여기는 당위적인 규범이다. 여기서 가치 함축이란 인간의 의지, 감정, 가치관, 신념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말한다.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면 물이 되는 현상처럼 자연현상은 같은 조건에 따른 결과가 언제, 어디에서나 똑같이 나타난다. 이러한 점에서 자연현상은 보편성을 지닌다. 반면 사회문화현상은 보편성과 함께 특수성을 지닌다. 예컨대 세계 각 지역의 사람들이 가족을 이루고 살아간다는 점에서 보편성이 있지만 지역마다 각기 다른 가족제도와 결혼제도가 있다는 점에서 특수성을 띈다.
한편 일반적으로 지능이 높으면 학업 성취도가 높지만 그렇지 않은 예외가 있듯이 사회문화현상은 자연현상과 달리 같은 조건에서 다른 결과가 나타나기도 한다. 다시 말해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어떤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높을 뿐이고 그 인과관계가 필연적인 것은 아니다. 이처럼 사회문화현상은 개연성과 확률의 원리가 작용하는데 이는 사회문화현상이 인간의 의지와 판단에 따라 나타나기 때문이다. 여기서 개연성이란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로 자연현상의 필연성과 대비된다. 자연현상의 필연성과 사회문화현상의 개연성. 물의 끓는 점은 100도이다. 집에서 냄비의 물에 열을 가해 100도가 되면 물이 끓는데 이를 사무실에서 끓였다고 해서 물의 끓는 점이 바뀌지는 않는다. 즉 열을 가해 100도가 되면 물이 끓는 것은 언제 어디에서나 변함이 없다. 높은 산에 올라가면 물이 100도보다 낮은 온도에서 끓던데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외부 압력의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른 결과가 나타난 것이지 물은 100도에서 끓는다 라는 원칙의 예외는 아니다. 외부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물을 끓이면 물은 항상 일정한 온도에서 끓을 것이다. 즉 같은 조건을 만들어주면 반드시 같은 결과를 보이는 것. 이것이 자연현상의 필연성이다. 하지만 사회문화현상은 다르다. 사회문화현상에도 인과관계가 존재하지만 필연적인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상품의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이 감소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량이 증가한다는 수요법칙은 일반적으로 이러한 경향이 있다는 것을 나타낼 뿐이지 필연적이지는 않다. 수요법칙과는 다르게 가격이 상승하였는데도 수요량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그 이유는 사회문화현상이 복합적인 요인에 따라 발생하고 인간의 의도와 가치 판단이 개입되어 나타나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회문화현상은 필연적인 법칙으로 설명할 수 없고 그러한 경향성이 있다, 그럴 확률이 높다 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사회문화현상의 개연성이다. 사회과학의 등장과 최근 연구 경향. 복합적인 특성이 있는 사회문화 현상을 탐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이를 탐구하려는 노력은 오래전부터 있었다. 고대 중국의 공자와 맹자, 고대 그리스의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탐구가 그 예이다. 근대에 이르러서는 자연과학이 발달하면서 사회문화현상에 관한 과학적 탐구가 이루어져 사회과학이 성립하고 발전하게 되었다. 또한 사회구조가 더욱 분화되고 사회문화 현상이 복잡해지면서 사회과학은 정치학, 경제학, 사회학, 문화인류학 등으로 분화되어 더욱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연구가 이루어졌다.
현대 사회에 접어들면서 사회과학은 더욱 세분화되었다. 예를 들어 사회학은 도시사회학, 농촌사회학, 노인사회학 등으로 분화되어 특정 현상을 더욱 세밀하고 심층적으로 연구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다. 하지만 실제 사회문화 현상은 다양한 분야가 상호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 개별 학문을 연구하는 것만으로는 사회문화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다. 이에 따라 사회문화 현상을 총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개별 학문의 연구 성과를 종합하는 간학문적 탐구가 이루어지고 있다. 간학문적 탐구의 사례. 성불평등 현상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있다. 사회학에서는 가부장제적 사회구조와 가족제도 연구, 경제학에서는 노동시장에서의 성차별 연구, 법학에서는 성차별적 법 또는 성차별 개선을 위한 법 연구, 정치학에서는 국회의원, 고위공직자의 성비 불균형을 연구하는 등으로 종합적인 파악이 이루어지고 있다. 통섭형 인재의 시대로. 14에서 16세기 유럽의 르네상스 시대는 이름 그대로 재생과 부활의 시기였다. 이 시기에는 문학과 사상, 미술, 건축, 과학 등의 다방면에 걸친 문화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었다. 르네상스 시대에 활약한 인물 중에서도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유독 두드러진다. 미술가로서는 물론이고 과학자, 기술자, 사상가로서 상당한 업적을 남겼기 때문이다. 수백 년이 지난 지금 21세기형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주목받고 있다. 인문학과 공학 지식을 두루 갖춘 통섭형 인재에 눈길이 쏠리는 것이다. 통섭이란 서로 다른 것을 한데 묶어 새로운 것을 잡는다라는 뜻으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을 융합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연구이다. 기존의 간학문적 탐구도 학문 간 소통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통섭에 가까운 접근이지만 분과 학문 사이의 경계를 뛰어넘는 영역 간의 융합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통섭은 간학문적 탐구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통합 학문적 개념이다. 통섭형 인재는 한 우물을 파는 전문가와 구분된다. 인문학과 자연과학, 사회과학을 융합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야 한다. 스티브 잡스는 통섭형 인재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힌다. 그는 최신 정보 기술의 선두에 서 있었지만 언제나 인문학을 강조하였다. 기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 그 철학은 우리 회사의 유전자에 내재돼 있습니다. 가슴을 울리는 결과를 내는 것은 인문학과 결합한 기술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라는 말은 그의 명언으로 남아있다.